네, 이번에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고차방정식을 배우면서 등장하는 허근, 오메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 가운데 있는 문자 저거 W 아니죠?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일단 가장 간단한 오메가가 등장하는 모양 3차 방정식을 일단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대학이 뭐 상위 10개 대학 말하는 건가요? 누가 정해놓은 것도 아닌데 그런 거 너무 믿지 마세요. 일단 3차 방정식을 간단하게 풀어볼 건데요. x세제곱은 1이다라는 방정식이 있죠. 가장 단순하지만 오메가를 배우는 가장 기초 방정식. 일단 1을 이항시켜서 다음과 같이 만들고, 이게 이제 a세제곱 빼기 b세제곱 인수분해하는 거, 인수분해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인수분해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하고, 두 인수의 곱이 0이기 때문에 두 인수 중에 하나는 0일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0. 그래서 앞에 x1이라고 하는 실근 하나 살 수 있을 거고요. 뒤에 2차 방정식은 뭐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허수 i를 등장시킨 이런 근을 구할 수가 있죠. 우리는 보통 이 근 중에 하나를 오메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쪽을 오메가로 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쪽을 오메가로 볼 수도 있어요. 그거를 특별하게 지칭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뭐 알파는 플러스 쪽이고 베타는 마이너스 쪽이다. 이제 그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알파 베타를 구별해서 풀어야 되지만, 보통 여기에 대한 구분 없이 그냥 하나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라고 한다면 플러스로 놓던 마이너스로 놓던 정답은 똑같이 나온다. 뭐 이런 뜻도 있다 보면 되겠죠. 가장 간단한 문제인데요. OX 문제. 뭐 조금 변형된 건 빼고 무슨 과 나왔냐고요? 컴공과, 컴퓨터공학과 나왔습니다. 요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자. 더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해서 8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뭐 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잠깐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면 되겠죠. 답부터 말하자면은 모두 참입니다. 모두 참. 모두 참인데요. 하나씩 그 참인 이유를 좀 볼까요? 첫 번째 기역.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이건 뭐 너무 단순한 건데요. 어쨌든 처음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이기 때문에 처음 방정식에 x에다 오메가를 대입하면 준식은 성립해야 한다라는 것 때문이죠. 이유는 근이니까 성립한다라는 개념이고요. 두 번째 얘가 이제 뭐냐면은 아까 좀 전에 봤던 것처럼 저걸 인수분해해서 풀다 보면요, 2차 방정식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쪽에서만 허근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 2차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 방정식에 오메가를 대입했다라고 해서 이건 역시 대입하는 개념으로 그 허근 쪽 방정식에 만족하는 값이기 때문에 허근 쪽에 대입하면 성립한다. 그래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다. 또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 방정식이 좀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해서 모든 계수가 실수인 방정식을 보통 실계수 방정식 이렇게 부르는데, 실계수 방정식 같은 경우 특징은 켤레근을 갖죠. 복소수근을 갖는다면 항상 그 두 개의 근은 모두 켤레근 형식이 됩니다. 하나가 오메가면 하나는 오메가 바란 얘기죠. 따라서 2차 방정식이 한 근 오메가, 한 근 오메가 바. 그러니까 결국 두 근을 합하라. 디귿 같은 경우는 바로 두 근을 합하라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나오게 된다는 거죠. 디귿은 켤레근을 갖는다라는 사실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것도 참이 된다는 거죠. 리을 같은 경우도 이것 마찬가지 똑같은 개념이죠. 켤레근 개념과 두 근을 곱하면 이제 a분의 c라는 공식에 의해서 나온다는 거죠. 이것도 역시 켤레근 플러스 근과 계수 관계 개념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미음 같은 경우도 한 허근이 오메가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3차 방정식이 실계수 방정식이기 때문에 한 근이 오메가면 또 하나의 근은 오메가 바가 됩니다. 마찬가지 오메가 바를 준식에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것 때문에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1이다. 또 똑같은 요령이죠. 비읍도 마찬가지 똑같은 개념이 될 겁니다. 시옷과 이옷은 뭐냐? 이옷은 뭐냐? 시옷 같은 경우는요, 연립을 하는 개념이에요, 일종의. 물론 이제 자체적으로 유도할 수도 있어요. 아까 했듯이 오메가가 플러스 마이너스 근 중에 한쪽이니까 실제 제곱을 해봤을 때 다른 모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도 있겠지만, 가장 간단하게 유도하는 방법은 연립을 하는 거예요. 디귿과 비읍. 디귿은 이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다였죠. 이거 사실 이항해 버리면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은 0이다 이 나와요. 그렇죠? 비읍 같은 경우는 오메가 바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은 0이다. 이거 잘 보면요, 좌변이 오메가, 오메가 바의 제곱 요 차이만 있을 뿐 똑같아요. 나머지는 오메가 바, 오메가 바 더하기 1 더하기 우변도 는 0, 는 0이 똑같습니다. 요 이항을 해야 돼요. 이항을. 그럼 결국 이제 남은 거 하나씩 같지 않겠냐는 거죠. 가감법을 이용해서. 그래서 이제 오메가와 오메가 바 제곱은 같다. 같은 요령으로 이응 역시 니은과 디귿을 연립을 해서 이항해서 하나씩 하나씩 비교해 봤더니 오메가 있고 플러스 1도 있는데 위의 식에는 오메가 제곱이 있고 아래 식에는 오메가 바가 있네. 아, 이 둘이 같겠구나. 테니스 짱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사실은 다 맞는 거다. 네. 근데 오메가 공식을 아까 나왔던 그 8가지 있잖아요. 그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때그때마다 만들어 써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숫자가 조금만 바뀌어도 그 공식은 다 깨져버려요. 지금과 같이 세제곱은 8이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요 쌤. 네. 세제곱은 8이다라는 이 방정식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풀 때는 뭐겠어요? 일단 8이 2의 세제곱이고 이항을 해서 마찬가지 이렇게 인수분해를 통해서 앞에 있는 건 실근이니까 빼고요.
테니스 짱짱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뒤에 있는 근에서 이제 오메가가 나오겠죠.
보통 이제 첫 번째는 근이라서, 아까 얘기했듯이 근이기 때문에 성립한다는 것 때문에 오메가 대입한 세제곱 8이다. 이게 실계수 방정식이므로 켤레근을 갖는다. 따라서 켤레수를 대입해도 성립한다. 이렇게 해서 요 두 식 일단 참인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순둥이는 리하이요. 두 번째는 이제 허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허근 쪽 방정식, 이 뒤에 있는 거죠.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는 0. 여기에서 이제 근이 오메가 오메가 바인 걸 알기 때문에 그 두 개 대입해서 만든 식. 그리고 근과 계수 관계 이렇게 되겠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예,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 두 근의 곱은 4가 되겠죠. 학원 강사에게 학벌은 중요해요. 나름 중요하다니까요. 나름. 나름이라는 말을 잘 들어야죠. 100% 중요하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학벌이 떨어져도 본인이 실력을 인정받으면은 성공할 수 있고, 학벌이 좋아도 가서 깽판 치면은 당연히 실패하는 거니까. 하지만 이제 어쨌든 학벌을 좀 많이 봐요. 부모님들도 좋아하고. 근과 계수 관계 때문에 오메가 오메가 바의 합은 마이너스 2, 오메가 오메가 곱은 플러스 4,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이해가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두 개를 연립을 해요. 적당하게. 적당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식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까 봤던 거랑 완전 딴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지금과 같이 만들어서 써야 된다는 거죠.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만들 수 있게, 일단 근이라서, 그 다음에 켤레근, 그리고 근과 계수 관계, 연립, 요 단계를 빨리 거쳐가지고 이 8개의 식이죠. 8개의 식을 재빨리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물론 이거를 아까 외웠던 거를 살짝 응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그때는 좀 어려운데요. 치환을 해야 돼요. 치환. X를 2t라고 치환을 합니다. 요거 x를 2t라고. 그럼 저변 같은 경우는 이제 8t 세제곱이 되겠죠. 8t 세제곱, 우변 8. 8, 8 약분하면은 t 세제곱은 1. 야, 이거는 아까 맨 처음에 예를 들었던 거랑 똑같지 않느냐라고 해서 요 방정식의 두 허근이 t1, t2. T1에 해당하는 2t1이 되겠죠. 그게 오메가 1. T2에 해당하는 거 오메가 2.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뒤에 있는 3차 방정식 t세제곱은 1이라는 방정식에서 두 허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었다면 오메가 오메가 바를 더한 거, 오메가 오메가 바를 더한 거, 요거는 2t, 2t 더한 거랑 같은 거기 때문에 2를 묶어서 마이너스 2인 걸 증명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두 근의 곱 1이었던 거 아까 맨 처음에 등장했던 걸 안다면 마찬가지 오메가 1, 오메가 2 곱한 거 2t, 2t 곱한 거니까 4tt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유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좀 어려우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인수분해를 빨리 해서 근이니까 허근이니까 근과 계수 관계 연립, 요 단계를 빨리 거쳐가지고 관계식을 만들어내는 게 좋습니다. 사설인강 뭐 소설인강이 한두 개입니까? 소설인강은 넘쳐요. 오메가는 돌아오는 거야 라고 해서 약간 옛날 드라마인데, 오메가에 관련된 간단한 문제들, 좀 순환성에 관련된 문제를 몇 개 뽑아봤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이제 3차 방정식 한 허근은 오메가라 하자. 그리고 fx라는 것을 저 잘못했다. <laughs> 이거 fn인데 이거 오타네요. fn. Fn이에요. 이거 가로 안에 있는 게 n입니다. n. 정정. Fn이 다음과 같다면 여기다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해서 20까지 넣은 거 다 더하면 얼마냐라고 구하는 겁니다. 잠깐 정신 집중을 못했나봐요. 이거 만드는 동안. PPT 오타입니다. 이거 n입니다. n. x 아닙니다. n입니다. 근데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실제로 해보다 보면요. F1은 이제 오메가 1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제곱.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관계식 두 개가 있잖아요. 일단 근이니까 성립한다라는 식과 그다음에 허근이기 때문에 허수 방정식 나오는 쪽에서 성립한다는 거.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오메가 1제곱 더하기 1분의 오메가 제곱인데 분모에 있는 오메가 더하기 1 요게요. 이렇게 이항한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이항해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랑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분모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분자는 오메가 제곱, 약분하면 마이너스 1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2도 대입해보고 3도 대입해보면요, 약분되는 게 생겨요. 근데 재밌는 게 F1과 F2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나오지만 F3은요, 이게 또 세제곱 세제곱이 꼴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 세제곱은 1이라고 하는 순환성 때문에 세제곱이 1이니까 6제곱도 1이고 9제곱도 1이고 12제곱도 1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순환성 때문에 3일 때는 또 이게 다른 값이 나와요. 이거를 이제 실제로 다 쓰면은 좋고 조금 더 간략하게 풀고 싶을 때는 이제 요걸 증명하면 되겠죠. 3만큼 커지는 게 왜 같은지를. 요건 따로 뭐 증명을 해야겠죠. 일단 제가 잠깐 요거를 한번 증명해 볼까요? 여기다가 fn이에요. 오타입니다. 오메가 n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2n제곱이란 말이죠. 여기다가 이제 3 커지는 걸 이렇게 대입해 볼까요? 3 커지는 거. 3 커지는 거 대입했으니까 이거 오메가 n 플러스 3제곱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이것도 오메가에 2 곱하기 n 플러스 3이 되겠죠. 그쵸? 근데 요게 오메가의 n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세제곱 더하기 1과 오메가의 2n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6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오메가 세제곱이 1이었으니까 6제곱도 1이고 9제곱도 1이고 다 된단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 6제곱짜리나 3제곱짜리는 사실상 1과 같은 거죠.
결국은 이건 안 쓴다고 봐도 상관없겠네요. 곱하기니까. 지우고 나니까 결국 뭐가 남습니까? 이렇게 오메가 n제곱 플러스 1분의 오메가 2n제곱이 남게 돼요. 그래서 이거 모양 처음 거랑 똑같은데 라고 해서 fn과 같은 거네. 아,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3 커져도 차이는 없다 라는 걸 이제 이렇게 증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증명에 의해서 좀 더 정확히 말하는 거죠. 그래서 F4라는 값은 F1과 같을 것이고 F5라는 값도 F2랑 같을 것이다. 이런 건 유도할 수 있을 거고, 이게 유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뭐 일반적으로 저 20개의 합, 저 3개씩 묶어서 풀면 되겠죠. 3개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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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씩 묶으면 마지막에 2개의 나눔이 남을 텐데, 3개씩 묶은 거의 합은 얼마고, 그다음에 2개 남는 건 얼마니까 합치면 얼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문제, 오메가의 세제곱이 1일 때, 아니지, 방정식 세제곱은 1이라는 방정식 한 허근이 오메가일 때, 오메가 대입하면 오메가 세제곱 1 나오는 거죠. 또한 아까처럼 이항에서 방정식 풀어주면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다까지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럴 때 P라는 값을 다음과 같은 식으로 놓자. 1 더하기 오메가 2n제곱 플러스 1 더하기 오메가 제곱의 2n제곱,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값을 구하시오인데 n에다가는 자연수래요. 근데 이게 답이 하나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 오메가 1차, 오메가 2차, 오메가 3차의 값이 다른 값을 갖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단순하게 전개를 해봐도 이거 1일 때 2일 때 3일 때 다른 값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해봐야죠. 1일 때 2일 때 3일 때 직접 해봅니다. 아까 했던 두 식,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라는 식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다라는 식을 적절히 이용할 겁니다. 근과 계수 관계는 아니고요. 그냥 이항만 하는 거예요. 오메가 더하기 1, 뭐 나머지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1 더하기 오메가 제곱, 오메가 나머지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메가다. 이거 두 개 이항해서 구할 수 있을 거니까 가로 안에 일단 간단해지겠죠. 1 더하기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1 더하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간단해질 거고, 이것들을 2n제곱씩 하는 거예요. 이게 또 2n이라는 게 또 짝수기 때문에 안에 있는 또 n이 자연수라서 2n은 짝수기 때문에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사실상 무용지물 돼버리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본다면 오메가 4n제곱, 오메가 2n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2를 집어넣으면은 이게 이제 오메가 세제곱, 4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인데, 4제곱이 또 1제곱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마이너스 1. 2를 넣어도 같은 결과, 3을 넣으면 또 3일 때는 또 좀 특별한 결과. 스타일이 항상 이런 식이에요. 스타일이. 이것도 여기다 n에다가 사실 그건 p라고 쓰는 것보다는 사실 fn이라고 쓰는 게 더 적당하게 하겠죠. 마찬가지로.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3 증가하면은 처음 값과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걸 일단 증명해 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증명해 주는 게 좋아요. 마찬가지인 게 지금 이 식을 간단히 한 게 일단 오메가 4제곱 더하기 오메가 2n제곱이잖아요. 그렇죠? 4n제곱 더하기 2n제곱. 그러니까 저 최종 정리한 식 fn을 이렇게 놓을게요. 오메가 4n제곱 오메가 2n제곱 이렇게. 그래서 우리 목표는 뭐다? Fn 더하기 3에도 fn과 같더라라는 그런 결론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1, 2, 3만 대입하면은 나머지 4, 5, 6, 7, 8, 9 이런 것들은 대입 안 해도 된다는 거죠. N 더하기 3이니까 그냥 오메가에 4 곱하기 n 더하기 3제곱. 요령은 똑같아요. 다 이런 식이라서 기본적으로 오메가는 3을 주기로 해서 반복된다. 그러니까 얘가 그렇지 않은 이런 문제를 만나도 1, 2, 3만 대입하면 거의 99%를 풀 수 있다는 거죠. 오메가 4n제곱 곱하기 오메가 12제곱, 이것도 오메가 2n제곱 곱하기 오메가 6제곱인데 오메가의 세제곱이 1이니까 6제곱도 1, 9제곱도 1, 12제곱도 1, 다 1이죠. 1, 1이죠. 1, 1. 결국 남는 건 역시나 오메가 4n제곱과 오메가 2n제곱의 합. 그러므로 역시 fn과 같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1, 2, 3만 대입해도 충분하다. 나머지는 대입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꼭 순환성만 있느냐? 순환성이 없는 것도 있어요. 특히 얘 같은 경우는 굳이 오메가라는 말을 잘 안 쓰긴 하는데요. 허근이라는 측면에서 제가 오메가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보통은 이제 Z1, Z2 이렇게 Z를 쓰기도 해요. Z라고 말하면 너무, 너무 노땅 티나는 건가? Z <laughs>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X 2017제곱은 1이다라는 방정식에서 허근을 각각 2016개가 나오는데 다음과 같이 놨을 때 이 값을 계산하시오. 이건 뭐 중간고사 이런 데서도 종종 나와요. 이런 문제들이. 지금 제가 풀어주는 문제들이 중간고사 뭐 베스트 1, 2, 3위라고 꼽힐 수 있을 만한 되게 유명한, 흔하고도 유명한 중요한 그런 문제들입니다. 이거 어떻게 구할래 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전개를 한다든지 이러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고요. 머리를 잘 써야 돼요. 일단 이 방정식이 허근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힌트가 일단 2016개가 허근이다? 그럼 한 개는 딴 게 나오겠죠? 한 개가 실근이 나와요. 실근이 1 나오죠. 1. 1을 적당히 이용하는 겁니다. 17제곱에서 일단 이항을 해서 빼기 1은 0. 요게 일단 실근 1을 가져요. 그 얘기는 실근 하나, 허근 2016개, 그 모두를 인수정리처럼 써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어요. X 빼기 1 인수 하나, 그럼 나머지는 다 이렇게 2016개의 1차식들의 곱들. 얘랑 이 앞에 있는 이 2017제곱 차수에 관련된 이 식은 둘은 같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건 항등식이라는 개념인데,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다가 똑같은 어떤 수를 대입하면은 좌변과 우변은 항상 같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좌변은 마이너스 1을 2017제곱한다. 홀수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우변 같은 경우는 맨 첫 번째 것만 상수 마이너스가 되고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보다시피 마이너스 1 빼기 오메가 1, 마이너스 1 빼기 오메가 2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마이너스 2 약분시키고요. 남은 게 1인데 남은 거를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마이너스 나와, 마이너스 나와, 마이너스 나와. 그쵸? 두 개씩 두 개씩 정리하면 다 플러스 플러스 되겠죠? 2016은 짝수개이기 때문에 딱 맞게 플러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 값은 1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인수정리 뭐 이런 걸 좀 적당히 이용해서 푸는 문제도 있는데 대부분 오메가 문제는 1, 2, 3, 1, 2, 3 세 개만 대입하면 돼요. 간혹 x세제곱은 마이너스 1꼴에 관련된 거인데 걔 같은 경우는 1, 2, 3, 4, 5, 6 6개를 대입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제가 안 넣었습니다. 일부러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짓는다면 일단 첫 번째, 지금 나온 것들은 죄다 저런 모양이었죠. xn제곱과 an제곱은 같다라는 꼴인데 일단 저 방정식은 허근을 가져요. 저기 2차 방정식이면은 실근만 가질 수도 있는데 3차 이상부터는 반드시 같습니다. 왜 반드시 갖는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또 할 말이 많아져요. 뭐 복소평면 이용하면 좀 쉽긴 한데 아니면 하다못해 그래프라도 그리면 좀 쉬워질 겁니다. 그래서 항상 허근 간다는 것은 3차 이상일 때는 항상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허근에 관련된 얘기를 풀 때는 기본적으로는 인수분해를 써요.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좌변 인수분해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실근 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틀리면 안 되겠죠. 허근 나온 쪽만 써야 됩니다. 허근. 그래서 그쪽을 쓸 때는 기본적으로 이건 방정식의 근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할 거야 라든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뭐고 두 근의 곱은 뭐야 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절히 이용해서 관계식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오메가의 특징상 세제곱 같은 경우는 세제곱은 1이다 같은 경우는 1, 2, 3이 반복되고요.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같은 경우는 이제 1, 2, 3, 4, 5, 6까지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 3차라고 가정했으면은 이제 3 또는 6의 배수마다 이제 주기성 간다는 거죠. 3 또는 3의 배수인 6마다. 그거는 이제 뭐 문제 따라 다른 건데 여러 가지 풀면 되겠죠. 공식 너무 믿지 마시고, 아까 같이 8로 바뀐다든지 마이너스로 바뀌어버리면 외웠던 공식 다 날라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일단 유도하라. 인수분해 허근 쪽 나오는 방정식이 누구고 근이니까 켤레근이니까 근과 계수 관계 이런 식으로 8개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거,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뵈야 할 텐데 말이죠. 수고하셨습니다.